첫 소식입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올 여름 장마에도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른 장마 소식에 밤잠까지 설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만 오면 잠기는 김포의 한 주택가 주민들 이야기인데요. 지자체에서 대책도 내놨지만 주민들은 올해도 같은 피해가 반복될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현장점검360도 이세진 기자입니다.
올여름 역시 국지적인 지역 편차가 큰 집중호우가 내릴 가능성이 매우 높고.
여기 안으로도 물이
예, 들어가요, 이게.
지금 반나절 정도 비가 내렸는데 벌써 이곳 주택가는 장마 때만 되면 빗물에 잠겼습니다. 워낙 낮은 지대에 위치해 있는 데다 빗물이 잘 빠지지 않았던 탓입니다.
빗물은 성인 남자 허리 높이까지 차올랐습니다. 물이 빠져야 할 하수구에서는 흙탕물이 거꾸로 올라왔습니다. 순식간에 차도 집도 모두 빗물에 잠겼습니다.
이 전체가 요 저 사람 저 어깨까지 들어가고 차량이 7대 파손, 인사사고 나 사고 날보다 천만 중에 다행.
이런 피해는 3년 동안 반복됐습니다. 그 사이 김포시가 간이 배수 펌프장도 세웠지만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세찬 비가 내리면 어김없이 주택가는 또 잠겼습니다. 5억짜리 배수시설을 두고도 임시 펌프가 동원됐습니다.
재작년이나 거의 유사하게 물이 차더란 얘기지. 그거 안 되니까 그 옆에다가 아까 저기서 얘기했던 그 펌프 있잖아. 그걸 저기다가 두 대가 대놓고서 거기서 뿜어서 저기 저 뭐야 농수로로 빼는 거야. 그게 못 빼보내니까.
올해는 상황이 달라졌을까? 다행히 올봄 김포시가 배수 관로를 손봤습니다. 좁았던 관로 대신 빗물을 더 많이 흘려보낼 수 있는 큰 관로를 놓은 겁니다. 첫 피해가 발생한 지 4년 만입니다.
최종 방류구로 나가는 하수의 반경이 한 상류가 1000mm인데 반해서 하류가 500mm 수준으로 굉장히 턱없이 작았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물에 잠겨서 확인이 안 되던 부분들을 최대한 확인을 해서 그거 설계를 근본에 이제 폭 2m, 높이 1m의 우수 박스로 교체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인근 주택 침수가 있었던 걸 저희도 알고 현장도 확인했는데 그 사유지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이 좀 어려웠던 지역이었거든요.
그렇다고 모든 걱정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올여름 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릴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약해진 지반도 걱정입니다. 하수구 주변에 전에 없던 균열도 생겼습니다.
마다 그러니까 이게 내려앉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공유치석 이런 거 갖다 놓고 차도 좀 대지 말아라 여기 자꾸 내려가니까.
침수 피해 걱정 끝. 올해 김포시가 이곳 하수관을 교체한 이후 낸 홍보자료의 제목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해합니다. 나와 이웃들의 안전이 걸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노인네들 많아요 여기. 그 요 앞에 사시는 분은 내가 나오라 그랬더니 노인네가 아 그냥 난 죽으면 죽었지 나 그냥 여기서 죽을래. 어디로 갈 거야? 몸도 제대로 지금 못 가는데 그런 상황까지 생기더라고요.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